오랜만에 찾은 선산이었다. 차에서 내리자 습한 흙냄새가 코를 찔렀다. 무릎까지 차오른 잡초를 헤치며 걷다 보니 낯선 묘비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다른 묘비들과 달리 깨끗하게 관리된 듯 보였다. 가까이 다가가 비석을 들여다본 순간 심장이 멈춘 것 같았다. 거기 새겨진 이름은 바로 내 이름이었다. 성도 같고 이름도 같았다. 생년월일까지 정확히 일치했다. 장난이겠지. 누군가의 악의적인 장난. 하지만 묘비 주변을 살펴보니 이상했다. 흙이 오래전에 다져진 흔적이 역력했다. 적어도 십 년은 된 무덤처럼 보였다. 손으로 비석을 만져보니 세월의 흔적이 느껴졌다. 마을로 내려가 동네 어르신을 만났다. 낯익은 얼굴이었다. 어릴 적 할아버지와 함께 올 때 봤던 분이다. 저기 위에 무덤 하나 있던데 그게 언제 생긴 건가요? 어르신은 나를 빤히 쳐다보더니 입을 열었다. 자네. 자네가 왜 여기 있나? 무슨 말씀이세요? 자네 무덤 아닌가? 십오 년 전에 자네가 죽었잖나. 저는 멀쩡히 살아있는데요. 어르신은 고개를 저었다. 불안한 표정으로 뒷걸음질 치더니 그대로 돌아서 버렸다. 다음 날 마을 이장을 찾아갔다. 이장은 나를 보자마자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자네. 정말 자네가 맞나? 저 기억하시죠? 어릴 때 여기서 여름방학 보냈잖아요. 기억하지. 하지만 자네는 십오 년 전에 교통사고로 죽었네. 장례도 치렀고 저 위에 묻혔어. 제가 지금 여기 살아있는데 무슨 소리예요? 이장은 오래된 마을 기록부를 꺼냈다. 거기엔 정말로 내 이름과 사망일자가 적혀 있었다. 십오 년 전 내가 스물두 살 때였다. 하지만 그때 난 분명 도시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었다. 죽은 적도 없고 장례를 치른 적도 없었다. 그날 밤 십오 년 전 일기를 뒤적였다. 기억을 더듬어 봤다. 그러다 이상한 부분을 발견했다. 바로 그 시기에 일주일간의 기억이 텅 비어 있었다. 일기장에도 그 일주일은 공백이었다. 병원 기록을 찾아봤다. 그때 응급실에 실려간 기록이 있었다. 원인 불명의 혼수 상태. 일주일 만에 깨어났다고 적혀 있었다. 누군가 내가 혼수 상태일 때를 노린 것이다. 부모님께 전화를 걸었다. 십오 년 전 그 일에 대해 아냐고 물었다. 어머니는 한참을 망설이시더니 입을 열었다. 그때 내 삼촌이 찾아왔었어. 선산에 누가 묻혀야 한다면서. 내가 위험하다면서 그랬지. 우리도 자세히는 모른다.
그냥 내가 깨어나서 다행이라고만 생각했어. 삼촌. 십 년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의 동생. 평생 재산 다툼으로 아버지와 사이가 좋지 않았던 사람. 삼촌의 옛집을 찾아갔다. 먼지 쌓인 서랍장을 뒤지다 문서 하나를 발견했다. 상속 관련 서류였다. 내가 죽으면 선산과 땅이 모두 삼촌에게 넘어가도록 조작된 문서였다. 삼촌은 내가 혼수 상태일 때 가짜 사망신고를 했던 것이다. 그리고 장례까지 치르며 완벽한 죽음을 만들어냈다. 다행히 내가 깨어나는 바람에 계획은 실패했지만 마을 기록에는 여전히 내가 죽은 것으로 남아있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였다. 두 번째 죽음. 삼촌이 죽기 전에 남긴 유언장을 찾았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계획은 실패했지만 언젠가 그 아이는 자신의 무덤을 찾을 것이다. 그리고 그때가 진짜 끝이 될 것이다. 무슨 뜻일까? 다시 묘비로 올라갔다. 이번엔 땅을 파헤쳤다. 삽으로 흙을 걷어내자 나무 상자가 나왔다. 관이 아니었다. 그 안에는 오래된 사진들과 편지가 가득했다. 사진 속엔 내가 있었다. 어린 시절의 나. 그리고 삼촌과 함께 웃고 있는 모습. 편지를 읽었다. 삼촌이 아버지에게 쓴 편지였다. 형. 미안하네. 내가 형의 아들을 지켜주지 못했네. 그 아이가 사고를 당할 뻔했을 때 내가 대신 죽어야 했는데. 이 무덤은 그 아이를 지키기 위한 것이네. 누군가 그 아이를 해치려 한다면 이미 죽은 사람은 죽일 수 없으니까. 진실이 보였다. 삼촌은 악인이 아니었다. 누군가로부터 나를 지키려 했던 것이다. 가짜 죽음을 만들어 나를 보호하려 했던 것이다. 그렇다면 진짜 적은 누구인가? 편지 마지막 장에 적힌 이름을 보고 얼어붙었다. 바로 우리 집안의 후견인이었다. 선산의 땅을 노리던 사람. 아직 살아있고 여전히 이 마을 어딘가에 있는 사람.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천천히 돌아보니 백발의 노인이 서 있었다. 후견인이었다. 그의 손에는 삽이 들려 있었다. 결국 찾아냈구나. 이 무덤의 비밀을. 당신이었군요. 십오 년 전엔 내 삼촌이 방해했지. 하지만 이젠 아무도 없어. 이번엔 진짜 무덤이 될 거야. 후견인이 다가왔다. 나는 뒤로 물러섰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다. 경찰이었다. 내가 미리 신고해둔 것이었다. 삼촌의 편지를 사진으로 찍어 보내두었다. 후견인은 체포됐다. 십오 년간 숨겨진 진실이 드러났다. 삼촌은 나를 지키려다 누명을 쓰고 죽었던 것이다. 묘비 앞에 섰다. 이제 이 무덤의 의미를 안다.
이건 죽음이 아니라 보호였다. 삼촌이 남긴 마지막 선물이었다. 비석에 손을 얹었다. 감사합니다, 삼촌. 이제야 알았어요. 선산을 내려오는 길 뒤를 돌아봤다. 내 이름이 새겨진 묘비가 햇살 아래 조용히 빛나고 있었다. 이제 그건 두려움이 아니라 누군가의 사랑을 기억하는 표식이 될 것이다.